신문지를 걷어내야 되겠네요. 오, 한 겹만 걷어내면 바로 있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안녕하세요. 피규어 리뷰한 남자 럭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피규어팜 랜덤박스를 개봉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돈 주고 구매한 제품은 아니에요. 피규어팜 여름 이벤트를 홍보해준 사람들 중 30명을 추첨해서 준 선물인데요. 근데 참가자가 거의 딱 30명 정도라서 개꿀 이벤트였어요. 피규어팜 이벤트를 진짜 자주 하니까 자주자주 들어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반프레스토 랜덤 박스고요. 반프레스토 제품이라서 그런지 박스부터 좀 작죠. 저는 귀멸의 칼날 반프레스토가 나오면은 제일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리제로 피규어 정도 나오면 정말 만족할 것 같아요. 근데 원하는 건 잘 안 나오죠. 우선 개봉을 바로 해볼게요. 이게 뜯는 모습이 잘 보이도록 top view로 촬영하고 있어요. 이렇게 촬영하는 거는 또 처음인데 이렇게 찍으려고 장비도 이번에 새로 장만을 했고요. 이렇게 여는 순간 바로 여러분들도 보실 수 있겠죠. 저도 볼 수 있고, 두른두른 이게 여는 순간 바로 보이겠죠? 이게 신문지 같은 걸로 쌓여 있을지도 모르는데 바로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오, 신문지예요, 신문지. 네, 신문지를 걷어내야 되겠네요. 오, 한 겹만 걷어내면 바로 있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오! <laughs> 드래곤볼 피규어가 나왔네요. 아, 어린 손오공이에요. 드래곤볼 피규어는 제가 한 번도 리뷰해 본 적이 없는데 이번 기회에 드래곤볼 피규어 리뷰도 해야겠네요. 반프레스토 드래곤볼 제품이고요. 이렇게 검은 머리에 노멀한 손오공과 초사이언 손오공 두 가지 버전으로 나왔나봐요. 저는 일반 버전의 손오공이고요. 그러면 바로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모르는 애니면은 개봉을 하는데 조금 어려움을 겪었을 텐데 드래곤볼은 아는 애니고 게다가 GT도 봤어요. 그래서 다행히 리뷰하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손오공의 본체와 헤드, 꼬리, 지지대, 발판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먼저 본체에 헤드를 결합해주고요. 그리고 꼬리를 결합해주고 지지대를 결합해주고 발판에 이제 지지대를 결합해주면 끝이겠죠? 되게 쏙 들어가네요. 짠! 완성됐습니다. 반프레스토 50의 조립을 마친 모습입니다. 50이 용권을 지르는 모습인가요? 이렇게 주먹을 내지르는 모습의 조형이에요. 내지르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머리가 크게 휘어있는 게 보이시죠? 헤어에 이렇게 한 올 한 올 조형을 넣어줘가지고 더 실감나는 헤어를 완성시켜준 것 같고요. 표정도 굉장히 실감나죠? 입 벌리고 있는 50의 표정을 되게 자연스럽게 조형해 놓았어요. 요 안쪽에 치아까지 굉장히 섬세하게 조형이 되어 있어요. 혀까지 단순히 프린팅이 아니고 약간 조형을 넣어줘가지고 진짜 리얼하게 만든 것 같네요. 이렇게 주름진 미간이라던가 인상 쓴 표정을 진짜 실감나게 묘사한 것 같아요. 턱 아래쪽에 이런 목 근육도 실제 인체와 진짜 비슷하게 만들었죠. 목 근육을 따라서 여기 갈라진 가슴 근육 역시 진짜 섬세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반프레스토가 진짜 만원대의 피규어인데 드래곤볼 피규어는 퀄리티가 원피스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의상은 GT에서 나오는 푸른색 의상이죠. 푸른색 의상인데 전투 때문에 다른 건지 찢어진 건지 이렇게 흠집을 이렇게 군데군데 많이 넣어줘가지고 사용감이 있는 의상의 느낌을 잘 살린 것 같아요. 많이 닳아있는 느낌이죠. 이쪽 허리띠 부분도 보면은 굉장히 낡아있는 듯한 모습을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어릴 때 50이지만 근육은 진짜 살아있어요. 이쪽 내지르는 주먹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근육이 진짜 쩍쩍 갈라져 있죠. 이 근육 표현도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의상이 닳아있는 만큼 손목 아대 역시 이렇게 닳아있는 표현으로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팔꿈치 부분에 작은 상처 같은 것도 다 표현이 되어 있네요. 이쪽 팔도 마찬가지로 움직임에 따라 이렇게 구겨진 근육을 섬세하게 표현해 놓았습니다. 하체도 보여드릴게요. 50이 뛰어오르고 있어서 이렇게 지지대로 공중에 뛰어있는 느낌이에요. 한쪽 무릎을 앞으로 지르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구겨진 옷의 모양도 섬세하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 살짝 굽어있는 발목도 자연스럽고요. 이렇게 신발 밑창까지 섬세하게 조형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GT50은 꼬리가 있잖아요. 꼬리 역시 털이 복슬복슬한 느낌을 잘 살려서 조형을 한 것 같아요. 진짜 실감나죠? 섬세하게 조형이 잘 돼 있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